야, 설마 크리 한 번 더 주냐? 진짜로? 가자. 오! 어휴. 음, 크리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. 그치? <laughs> 이 패 만들기 싫다. 카르트야. 사십 퍼센트 충분해. 가자! 한 번만! 아. 여덟 번이면은 충분하지. 어. 야, 이거 강화 안 하셨나봐. 업적 계속 뜨는데? 야, 존나 깔끔하잖아. 네 칸인데. 부트라야, 제발! 원투 해먹자! 축하합니다. 와, 씨, 힘들게 구했는데 이거를. 아, 진짜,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산다야. 야, 미친놈아. 야, 이 카 억까 많이 당했으니까 하나만 줘라. 삼 카, 삼 카는 그냥 줘라. 하, 씨발, 이거 이 새끼 좀 힘든데? 어, 삼 점 이 칸으로 은카 때린 게 내가 한 세 번 있거든? 어, 씨. 아, 삼 카까지만 어떻게든 올리자. 이거 근데 백구로 못 가. 이거 무조건 백팔로 가야 돼. 이번엔 줘. 진짜 제발. 오케이. 자, 억까 심했잖아. 이거 하나만 줘. 아, 진짜 끝까지 지랄이네, 이거. 설마 여기서 또 일복 되진 않겠지? 이거 바로 가야 돼. 주세요. 주세요! 이러면 이득. 이득 봤어. 음. 이득 보고 끝. 요건 솔직히 줘야지. 맞잖아. 칠백까지 가는데 강화 계속할까? 아니, 팀 안 짜? 언제 짜려고 그러는데. 아, 이천원까지 모으는 그 뭐야, 그게 있으면은 모아야지. 그럼 그때까지 강화해야지. 원투! 오케이! 승 하나를 더 챙기자. 삼백오십억 이득! 아. 은카하게 제발 사카 한 번 해줘. 자, 왔어. 제발. 마르티네스 제발 은카 한 번에 제발 줘, 제발!
아, 이거 가격 크다. 진짜 제발 부탁이다. 어, 이건 줘라. 진짜 제발. 자, 라우타로. 은카. 풋! 야, 타카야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어? 일로와, 빨리 일로와. 야, 승률 칠십 퍼센트야. 그니까, 이거 광고 있었어 봐. 이거 지금 사 점 이오까지 왔어. 가자! 램퍼 사카! 한 번에! 이거라고!